예, 안녕하세요. 금태산약초입니다. 아, 나 오늘 고산지대 삼을 좀 본다고 왔는데 아침 6시에 출발해 가지고 지금 한 2시로 지나가고 있는데 <laughs> 삼은 보이지 않고 그냥 마음 비우고 힐링한다는 그 개념으로 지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 이 관중들이 많이 자생하는 이런 곳에 오면은 꼭 그 원시시대에 온 것처럼 그런 이제 느낌을 주는 이 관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역시 고산지대 산행은 묘미는 뭔가가 나올 듯한 그런 이제 느낌을 주는 그런 이제 아주 원시림이 형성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또 산행을 하는 도중에 이 돌로 축조된 이 옛날 숙고던 자리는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사람이 고산에서 어떤 목적이 있어 가지고 여기서 한 두세 명 정도 기거를 하면서 어떤 일이 해결될 때까지 여기서 있었던 그 흔적입니다. 이게 1950년도 그 우리나라 한국전쟁 때 북한군 병사들이 이렇게 미군이나 딴 우리 아군들에게 쫓기면서 이 지리산 쪽으로 이 밀려와 가지고 이렇게 공비라든지 이런 게 북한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잡히면은 또 아주 그 생명의 위협이 되는 그런 벌을 받으니까 이 내려오지도 못하고 이 공비 형태로 이렇게 주둔 기거를 하다가 현재까지 남아있는 그런 흔적입니다. 여기 딱 축조한 것을 보면은 아주 매끈하게 이렇게 사람이 들어갈 때는 어떤 걸리지 않게끔 그런 이제 아주 성격이 아주 섬세하신 부분이, 섬세한 분이 이걸 쌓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이게 그대로 온전한 그대로 남아있는 걸 보면은, 아주 잘 축조를 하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 명, 두 명, 세 명, 아니면 한 명, 두 명 정도, 한 두세 명 정도는 여기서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참, 이 세월은 흘러가고 이런 이제 사람이 만든 이런 돌로 쌓은 이 집터만 이렇게 남아있고, 인근은 간데 없고 이렇게 흔적만 남았습니다. 다 모든 것들이 이 세월 따라 시간을 따라 흘러갑니다. 그 흘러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뭐 가족도 만나고 또 주위에 좋은 분들도 만나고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참 세월 속에 시간 속에 그렇게 흘러가는데, 항상 세상에 태어났다면은 과거가 어찌 되었건 그걸 좀 현재에 아주 그 자기 자신의 그 멋진 모습을 현재의 그 만나고 또 부딪히는 분들에게 보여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돌로 쌓은 이 흔적을 보면서 이 삶에 대한 이 애착과 그리고 이 전쟁이라는 것은 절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 한두 사람의 그 욕심에 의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피를 흘리고 죽고 고통받고 또 그의 가족들이 죽을 때까지 마음에 사무치는 그런 아픔을 남기는 것이 전쟁이기 때문에, 어쨌든 전쟁을 하는 남들은 그냥 인류의 유전자에서 없애버려야 됩니다. 필요악이라고도 하지만은 그런 유전자는 인류의 유전자에 있어서 어떤 해악을 가지고 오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없애버려야 됩니다. 히틀러, 레닌, 뭐 여러 부류의 그 사회주의자 그런 분들도 뭐 그 자본주의의 그 모순을 어떤 개혁하려고 그렇게 이데올로기를 내세워 가지고 그렇게 전쟁을 하고 했는데, 그래도 우리 세계 역사의 그 한 부분이지만은 냉정히 그 역사를 그 후대가 평가를 해보면은 그런 분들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어쨌든 그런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 고통받고, 응? 죽음으로 해서 또 현재의 그 아주 발전된 문명 문화 속에 우리가 생활을 한다고는 하지만은 그렇게 뭐 발전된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좀 안락하고 좀 인간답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꾸는 것이지, 개인의 그 권력과 그다음에 욕심에 의해서 어떤 그 전 세계적인 그 노약자들이나 그 남녀노소 피를 흘리고 또 고통받는 그런 일은 일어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 오늘 고산지대 산행하면서 또 이 축조된 이 한국전쟁에서 끝까지 이 북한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살아남으려고 했던 그 흔적들을 보니 또 만감이 교차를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금태산 약수입니다. 이 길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또 이렇게 나가고, 그분들은 똑같지만 제가 한번 들락날락 한번 해봅니다. 모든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금태산 약수입니다.